오늘은 명절 잔소리 top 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명절 잔소리 top ten 일 위 듣고 빡침주의. 십. 라떼는 말이야 꼰대 토크. 긴 잔소리 예고편이죠. 빠져나올 방법 없음. 구. 너 지금 하는 일 그거 안정적이야. 직업 안정성 평가 타임. 팔. 땡땡은 대학 어디 갔어? 성적은? 학생들한테 스트레스 max. 칠. 월급은 얼마 받아? 너보다 땡땡이 더 번다던데. 급여 비교 잔소리 기분 확 나빠짐. 육. 요즘 애들은 인내심이 부족해. 요즘 애들은 싸가지가 없어로 변형되기도 하죠. 오. 어른들한테 인사는 제대로 해야지. 일 년 만에 뵈니까 어색할 수도 있는데. 사. 살 너무 찐 거 아니야? 살 좀 빼. 음식 한가득 차려놓고 왜 살 얘기하는 거죠? 삼. 취업은 했니? 요즘 어디 다녀? 백수든 직장인이든 부담스럽긴 마찬가지. 이. 땡땡아 애는 언제 가질 거야? 결혼했으면 이걸로 업그레이드 되죠. 일. 땡땡아 결혼은 언제 하니? 싱글이면 백 퍼센트 듣는 말. 명절 대표 잔소리 일 위는 역시 결혼. 올해도 이 잔소리 들어서 머리 많이 아프죠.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악의 잔소리는 무엇인가요?